안녕하십니까, 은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해 생림면 나전리 가야CC 인근 농막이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지도를 보겠습니다. 가야씨씨가 인접해 있고요. 광제 아이씨까지는 오 분, 인제대학교까지는 십 분 정도로 부산까지 출퇴근이 가능하겠습니다. 본 토지의 모양입니다. 진입도로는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주위에는 전원주택들이 있습니다. 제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농막입니다. 경계선은 석축이 잘 쌓여져 있고요. <clears throat> 컨테이너는 공짜로 같이 매수할 수 있습니다. 북측은 담벼락으로 경계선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터밭입니다. <clears throat> 농막은 주거시설이 되어 있어 주택 신축 시까지 주말 농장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옆으로는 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 손 씻기 지켜주세요.
화장실입니다.
하나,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르고, 둘, 손등을 문질러 씻어주세요. 셋, 손가락 사이사이를 씻고, 넷, 두 손 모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작은 방입니다.
다섯, 엄지손가락을 문지르고, 여섯, 손톱 밑까지 꼼꼼히 씻어주세요. 흐르는 물에 비누를 이용해 삼십 초 이상 손 씻기. 올바른 손 씻기의 생활화. 감염병 예방의 시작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십팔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 평당 백십만 원입니다. 참고로 인근의 전원주택단지는 평당 백칠십만 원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